대박!
그래서 어떻게 됐어? 우석이 성격이면 그냥 넘어갔을 리가 없었을 텐데.
별거 없었어.
뭐라 했네. 했어.
<laughs> 지연아, 우리 다시 만나자. 어? 어? 이러디?
야, 미친 개찌질해.
아, 왜들 그래. 그만해. 근데 너 여기 있는 거 알고 찾아온 거 아니야?
에이, 그럴 리가 어딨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얘랑 우석이랑 겹치는 애들이 한두 명이야? 역시 서희는.
맞네. 진우도 있고 영신이도 있고. 너가 여기서 일한다는 거 우석이 귀에 백 타 들어갔어.
근데 나 여기서 일한다고 말한 적 없는데.
맞아 맞아. 너 페북에도 올렸었잖아.
나 페북 지웠는데.
나 인스타에서 본 거 같은데?
나 인스타도 잘 안.
맞아 맞아. 너 여기 태그도 했었잖아. 너도 은근 흘리고 다녔네.
아, 뭐든 간에. 근데 걔도 웃긴다. 진짜 다시 만나고 싶은 거 아니야?
야, 그건 말도 안 된다. 걔도 양심 있지.
뭐래? 나만 그런 거야? 우석이 정도면 재치 있고 센스 있지. 정수리 냄새도 그 정도면 합격.
걔처럼 찌질한 애를 본 적이 없는데.
그건 찌질이 아니라 귀여운 거거든.
귀여운 게 다 대졌다. 걔 군대에서 개진상이었거든. 복학하고도 똑같더라. 물건은 고쳐 써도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맞아. 군대 기다려준 여친한테 얘를 선물해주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나?
하여간 남자애들이 문제라니까.
근데 남자들은 군대를 왜 가는 거야?
사람 일은 물건이 어떻게 알겠냐?
우씨, 이젠 언니 시선이 마리모한테만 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성질 낸다고 우리 말이 지연이한테 들리냐 뭐. 근데 진짜 쟨 뭐하는 애일까?
너 언제 이렇게 커졌어? 대단하다. 어? 뭐라고? 어?
너 자냐고!
어?
아직 반밖에 안 썼는데 잠이 오냐? 잠이 와?
알바하랴 스터디하랴 힘들어 죽겠지. 우리 커피라도 좀 마시면서 할까?
그치, 나도 졸렸어. 역시 우리 서희 센스.
지렸네.
그러게, 커피라도 마셔야겠다.
나 알바 타임 끝났거든, 바보야. 내가 커피 주문하고 올게.
아니야. 여기 알바생 나잖아. 뜨아, 내 잔.
아, 뭐 시키시려고요?
아, 네. 제가 해서 가져갈게요.
아, 제가 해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 지연이 스터디하다 말고 왜 왔어?
아, 친구들 커피 만들어 주려고요.
에이, 그러면 주문하면 되지 왜 왔어? 저 사장님이 만들어줄게.
오, 아니에요.
응?
<laughs> 저 커피 만드는 거 좋아하는데.
친구들한테 만들어주고 싶어서요.
이야, 역시 우리 지연이 친구들 생각하는 마음이 아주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laughs> 그러면 이거는 사장님이 쏠 테니까 친구들 맛있게 타줘.
아, 감사합니다. 그럼 빨리 만들어서 갈게요.
천천히 하고 가도 돼.
여기 커피 얼마야?
3,500원인데 왜?
아,
왜? 맛이 이상해?
써.
아우, 써! 야, 이거 완전 한약인데? 그치?
좀 쓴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역시 우리 입맛이 맞다니까.
야야.
이거 저 아저씨 작품이야?
아, 이거 사장님이.
야, 너 저 아재 조심해.
어?
아니, 눈빛이 좀 이상해.
어, 너도 느꼈냐?
에이, 무슨 소리야 너네들.
야, 딱 봐도 40대는 되지 않았겠냐? 근데 옷 저렇게 입고 학교 앞에서 이러고 있는 거 보면 너 같은 애들 꼬시려고 그러는 거 100%다.
에이, 말도 안 돼.
아니야, 진짜 모르는 거야. 조심해. 너같이 순진한 애들이 잘 넘어간다니까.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해.
내가 무슨.
아까부터 딴 생각하는데 뭔 일 있어?
나 사실 너네한테 할 얘기 있어.
왜, 무슨 일이야?
서야, 왜?
나 사실.
우리 언니 어떡해.
아니, 같이 임용고시 준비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왜 개인 플레이하고 지롤이야 지롤은?
아, 그래서 지연이가 오늘 하루 종일 멍 때리고 있는 거구나.
결국엔 인생은 혼자야.
맞아, 혼자지.
나 사실 이번에 CJ 인턴 됐어.
야, 축하해 기집애, 어떡해! CJ? Oh my god. 거기 인턴 붙으면 최종 합격은 패스라던데.
나도 조금 아쉽기도 하고 인턴 다다음 주에 시작하니까 그때까지는 이 멤버로 같이 스터디하고 싶은데 어때?
그럼!
야, 소희 개쩐다. 린자?
아, 린장, 우리 서희 정규직 가자! 야, 뭐야, 정규직이야! 뭐야.
유후! Hello everyone. 오랜만이야 다들. I'm back.
Welcome!